후보 교체라는 초유의 사태로 미국 대선 TV 토론은 정말 이례적인 관심을 받았습니다. 과연 입을 열까 관심받았던 가수 테일러 스위프트는 토론 직후 해리스 후보를 지지한다고 했죠. 이번 대선 토론은 무엇을 남겼을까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의 이슈W 주제는 초면입니다만입니다.
Yet again, I said it at the beginning of this debate, you're going to hear a bunch of lies coming from this fella. And that is another one.
She's been there for 3.5 years. They've had 3.5 years to fix the border. They've had 3.5 years.
A tragedy that we have someone who wants to be president who has consistently attempted to use race to divide the American people.
Bad things or a bad job, I fired them. They never fired one person.
Well, I think this is so rich <laughs> coming from someone who has been prosecuted.
If I were president, Russia would have never, ever.
I am not Joe Biden, and I am certainly not Donald Trump.
네, 교수님 오랜만에 나와 주셨는데 혹시 기억나시나요? 저는 기억이 납니다. 저번에 나오셨을 때 그때만 해도 바이든과 트럼프가 토론을 했고 그 직후에 바이든이 자기 입으로 나오지 않겠다는 이야기를 하는 게 첫 단추고 그 다음은 판도라의 상자가 열릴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거에 나오지 않겠다는 얘기를 해야 돼요. 그게 첫 단추입니다. 판도라의 상자가 열렸다. 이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제 그런 상황이 벌어진.
교수님은 어떻게 보셨어요? 그동안 지금 과정.
첫 번째로는 그 해리스로 바뀌는 과정이 상당히 신속하게 이루어졌다는 점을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굳이 원칙적으로 따지자면은 해리스 지금 대통령 후보는 경선을 정식으로 거친 후보가 아니기 때문에 바이든 대통령이 그만뒀어도 민주당 일각에서 그래도 짧지만 임시로라도 경선을 치러서 그래서 해리스와 다른 후보들 놓고 경쟁을 시킨 다음에 후보를 뽑는 게 낫지 않겠냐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상식적인데 그런 과정을 전부 다 건너뛰고 이제 해리스로 민주당이 대동단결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게 중요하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 해리스로 실질적으로 바뀌고 난 후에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은 바이든이 잃어버렸던 부분을 다 따라잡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심지어 오차 범위 내에 있지만 트럼프보다 지금 앞서는 그런 여론조사 결과도 나오고 있거든요.
네네.
근데 누가 그러면은 바이든은 지지 안 하다가 해리스를 지지하게 됐냐 따져보면은 젊은 유색인종 유권자들이 바이든을 지지한다라고 공개적으로 얘기는 안 했는데 해리스로 바뀌고 나서는 여론조사에 나는 해리스를 지지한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네.
그 상황에서 지금 토론회가 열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말씀하신 김에 이번 토론에서 교수님은 어느 장면이 조금 기억에 남으셨습니까?
6월 27일 바이든 트럼프 토론회에는 그 두 사람이 서로 인사를 안 했어요.
네, 맞아요. 서로 막 대면 대면.
예, 서로 각자 자리에 갔죠. 예, 근데 해리스가 직접 이제 트럼프한테 찾아가서 악수를 청하고 이제 트럼프가 악수를 이제 받는 이런 상황이었는데, 뭐 일각에서 하는 이야기가 이제 트럼프는 꽤 키가 크고, 그리고 해리스는 의외로 키가 작습니다.
네.
보면 157cm 정도 되는데 카메라가 좀 위에서 잡아가지고 예, 그래서 그렇게 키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지 않는 이제 그런 장면이 좀 인상 깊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TV는 카메라가 모든 걸 다 <laughs> 결정한다라는 것을.
저는 그래도 뭐 이 장면은 너무 인상이 깊었다기보다는 약간 인신공격, 뭐 사람의 성격에 대한 공격을 많이 안 했더라고요. 트럼프 쪽에서는.
의외로.
네, 의외로.
네. 네.
그래서 바이든과 트럼프의 토론에 비해서는 되게 얌전해진 이런 모습을 보일 수가 있었습니다. 해리스는 이제 말도 잘하고 토론도 잘하시는 분이니까 그거는 예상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바이든과 트럼프의 토론에서 그 꺼내놨던 얘기들이나 뭐 트럼프가 했던 발언들을 해리스가 다시 잡아서 뭐 해결하는 이런 느낌이 돼서 되게 만족스러운 토론이었던 것 같습니다.
해리스를 지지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만족스러운 그렇군요.
네. 네, 그렇죠.
네.
<laughs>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해리스한테는 큰 기대를 안 걸고 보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해리스가 잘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뭐 물론 오바마나 뭐 미셸 오바마 급까지는 아니지만 근데 좀 이렇게 튼튼한 기본을 깔아놓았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 그 정도는 충분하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
구정 기자님, 그 TV 토론 이후에 여러 뉴스들이 쏟아졌는데 헤드라인도 참 제각각이었던 것 같아요. 주로 어떤 뉘앙스의 보도들이 많았나요?
이제 기본적으로 이번 토론에서 두 사람의 목표치 자체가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이제 뭐 예를 들면 블룸버그 통신이나 이런 데서는 조금 트럼프의 맹종하는 지지자가 아닌 공화당 지지자들을 위해서는 그래도 좀 대통령다운 모습 좀 보여주는 게 좋았을 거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왔었고, 근데 해리스에 대해서는 부통령을 했지만 여전히 사람들이 해리스를 모른다, 뭐 이런 것 때문에 토론 직전에 나온 뉴욕타임스 여론조사에서 유권자들 30%가 해리스에 대해서는 조금 더 좀 알아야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해리스의 목적은 확실하게 자기 색깔을 각인시키는 거, 이제 그게 됐겠죠.
모른다. 네.
근데 이제 토론이 끝난 다음에 미국 언론들, 뭐 다른 나라 언론들도 그렇고 대체로 평가는 일단 해리스의 판정승, 하지만 결정타는 없었다.
네.
요 트럼프는 굉장히 생각보다 화력이 없었고 해리스가 오히려 이제 압박을 잘한 것 같다. 그래서 공격을 잘한 것 같다라는 분위기이긴 해요.
근데 아까 트럼프의 입장에서 조금 더 얌전했다는 말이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왜 그런 걸까요?
네. 네. 아, 트럼프요. <laughs> 이거 사실 지난 6월 말에 바이든과 트럼프 붙었을 때 트럼프가 왜 이렇게 점잖아졌지 했는데 그 사실은 이유가 마이크를 꺼놨기 때문에 끼어들지 못해서 굉장히 좀 점잖고 차분해 보이는 이미지가 있었거든요. 이번에 오히려 이제 민주당이 아니다, 괜히 남 좋은 일 시키지 말자, 마이크를 켜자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트럼프에서 뭐 no했나 봐요. 그래서 결국은 저번에 했던 것처럼 마이크를 이제 상대방이 말하는 동안 끄도록 룰을 정해놓은 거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되게 얌전해진 이런 <laughs> 상황이 된 것이 아닌가 이런 평가들이 있었고, 이번 뭐 토론에서 사실은 정책별로 굉장히 그 싸움이 많았었는데 이슈별로 굉장히 명확하게 입장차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오.
교수님 어떤 게 좀 있을까요?
해리스, 트럼프 모두 다 자기한테 유리한 현안이 있고 이제 불리한 현안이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본인한테 유리한 현안이 인플레이션, 경제 문제, 그리고 이민, 특히 이제 불법 이민 문제, 이걸 가지고 해리스를 공격할 수 있는 여지가 상당히 많았고,
네. 네.
She is Biden. The worst inflation we've ever had, a horrible economy because inflation has made it so bad. Millions of people pouring into our country from prisons and jails, from mental institutions and insane asylums, and they're coming in and they're taking jobs that are occupied right now by African Americans and Hispanics, and also unions. Unions are going to be affected very soon.
반대로 이제 해리스 같은 경우에는 임신 중절 문제, 그리고 인종 문제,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 이런 문제들이 사실은 또 공격 포인트고 이 부분에 있어서는 트럼프가 이제 방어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죠.
The government, and Donald Trump certainly, should not be telling a woman what to do with her body. And our NATO allies are so thankful that you are no longer president.
네.
뭐 예를 들어서 트럼프 같은 경우 인플레이션 문제를 이제 물고 늘어지니까 이제 해리스 쪽에서 나온 이제 대답이 뭐 인플레이션을 어떻게 해소를 할 거다, 혹은 뭐 인플레이션은 지금 예전보다 괜찮다, 이런 식으로 정공법을 쓰는 대신 뭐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중산층을 위한 정책을 펼 테니까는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문제가 아니지 않겠냐라는 식으로 좀 빠져나가는 부분.
네.
이제 해리스 입장에서도 뭐 우크라이나 전쟁 트럼프 너 대통령 되면은 끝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떻게 끝낼 건데?
네. 방법론.
라고 이제 구체적으로 물어봤을 때 거기에 대한 또 답 없이 이제 회피하는 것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아, 이 상대방이 질문을 했을 때 회피하는 부분은 이제 그 후보의 약한 점, 이런 부분을 조금 좀 부각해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두 후보자 토론에서 조금 예상 바뀌었다 뭐 싶은 거나 아니면 좀 관심 있게 보신 이슈가 뭐가 있었을까요?
저는 뭐 일단 러시아와 관련 정책이 아무래도 제일 관심이 가는 사람으로서 이제 우크라이나에 대한 토론을 유심히 봤는데 역시 사회자가 트럼프에게 세 번이나 질문을 했는데 세 번 다 트럼프가 답을 피했어요.
그렇죠. 네.
Do you want Ukraine to win this war? Do you believe it's in the U.S. best interests for Ukraine to win this war? Yes or no? I wanted her to respond to something you said earlier, and please, I'll give you a minute.
I think it's
이렇게 세 번이나 물어봤는데 매번 트럼프가 전쟁을 끝내겠다.
아, 그렇게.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게 stop시키겠다. 이런 얘기만 계속 우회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the U.S. best interest to get this war finished and just get it done.
All right.
Negotiate a deal, because we have to stop all of these human lives From being destroyed.
그걸 가지고 해리스가 트럼프를 공격 시작했는데 너에 대해서 거의 모든 세상의 정상들이 우습게 생각하고 있지 않냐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트럼프가 또 예시로
Let me just tell you about world leaders. Viktor Orban, one of the most respected men, they call him a strong man. He's a tough person, smart, Prime Minister of Hungary.
그 굉장히 안 좋은 예시예요.
네. 네, 하필이면. 네.
하필이면 그 사람을 예시로 드는 게 안 좋고 그래서 해리스가 오히려 이제 그 나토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미국도 앞으로의 우크라이나가 꼭 이기겠다라는 거에 대해서 노력을 쓰겠다라는 정책까지는 얘기를 하면서 거기는 확실한 차이가 났는 거고요.
이 토론회 전체 발언 시간을 보면 트럼프가 43분, 해리스가 37분간 발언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한 5분 정도 말을 더 많이 했어요. 근데 또 공격하는 시간을 보니까 해리스가 17분 이상, 트럼프가 한 12분 이상 정도. 그래서 공격하는 시간은 또 해리스가 많았다고 하고 이렇게 보면 그러니까 어쨌든 집권 여당은 여기 이 책임이 있기 때문에 공격받기가 쉬운데 오히려 이번에 그 숫자만 본다면 해리스가 트럼프를 더 많이 공격한 것처럼 돼버린 그 상황이 됐습니다. 어떻게 보였어요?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바이든이라고 당연히 생각을 하고서는 모든 계획을 짰는데 저쪽에서 이제 후보가 바뀌고 나니까 그 상대적으로 훨씬 젊고 게다가 남성도 아닌 여성, 백인도 아닌 흑인, 그 아시아계 이렇게 나오니까 사실 만들어놨던 준비해놨던 것들을 다 이제 바꿔야 되는 상황이라서 갈팡질팡한다 그랬는데 트럼프는 마치 옆에 있는 사람이 해리스가 아니라 바이든인 것처럼 계속 공격을 했던 경향이 있죠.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해리스가 아니 바이든이 아니라 나랑 싸우는 거다.
Well, first of all, it's important to remind the former president you're not running against Joe Biden, you're running against me. I am not Joe Biden, and I am certainly not Donald Trump.
그게 결국 뭐냐 하면은 미국에서 해리스가 지금 가지고 있는 직책, 부통령이라는 직책은 사실 미국 연방 헌법에 구체적으로 부통령이 뭘 해야 된다라고 적혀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통령의 역할이라는 거는 대통령이 대통령직을 수행하지 못하게 되는 상황에서 대통령직을 대신하는 걸로만 지금 적혀 있는 거지 부통령은 이런 일을 하고 이런 식으로 뭐 역할 분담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네.
해리스의 상황을 변호를 하자면 바이든 행정부 3년 반 동안 한 거는 자기랑 상관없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바이든 대통령의 사인을 통해서 만들어진 거지 부통령 사인으로 되는 건 아무것도 없거든요.
네. 네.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사실은 트럼프가 해리스를 공격할 포인트를 정확하게 잡지 못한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역으로 이제 트럼프는 익숙한 상대니까 민주당으로 봤을 때는 공격 포인트가 많은 그거를 해리스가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지금 이런 상황이 발생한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애매해졌어요. 네. 네, 네. 그렇군요.
그 미국 언론에서 트럼프 같은 경우 이제 집권할 때도 그랬고 오늘 발언 중에 몇 가지를 체크했더니 몇 개가 거짓이더라. 이번에도 팩트 체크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토론 끝나자마자 언론에서. 이번에는 몇 개 정도 있었습니까? 혹시?
이제 거짓말로 지적된 게 트럼프가 이렇게 좀 부풀리는 걸 워낙 잘하잖아요.
네.
그래서 바이든 정부 되고 나서 뭐 지금 해마다 뭐 2,100만 명인가가 미국으로 불법 이민자가 쏟아져 들어오고 있다.
And when you look at these millions and millions of people that are pouring into our country monthly, where it's, I believe, 21 million people, not the 15 that people say, and I think it's a lot higher than the 21. That's bigger than New York State.
네.
숫자는
거짓말로
우리가 생각해도 좀 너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는 미국 언론들이 아무리 늘리고 늘려서 이거를 어떻게 해서든 최대치로 잡아봐도 1,000만 명이 넘어간다는 건 말이 안 된다, 불법
음, 음.
그렇죠.
이민자가.
그래서 불법 이민자를 수입해서 투표시킨다 뭐 이런 주장도 있었고 이번 TV 토론에서는 아니었지만 여러 가지.
아, 그래서 예.
제가 이민자 가족에서
네.
음,
오거든요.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관점에서 되게 책임감이 없는 발언으로 들릴 수밖에 없는 게 이미 뭐 미국인 된 상황에서 저도 이제 투표 권리가 있잖아요.
그럼요.
음,
그래서 그런 발언을 하고 나오시면은 그냥 날 위해 투표하지 말라라는 소리로밖에 안 들리기 때문에 조금 그런 발언을 뭐 백인 우월 단체를 위한 발언이긴 하지만 뭐 조금 더 많은 지지를 받는 입장에서 조금 무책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해리스의 강점과 약점 어떤 걸 좀 짚어볼 수 있을까요? 일리아님은 어떻게 보세요?
일단 트럼프라는 사람이 상대로서의 굉장히 어려운 후보예요. 토론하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날라오는 질문에 답을 하는 게 아니라 항상 공격만 하고 있는, 그것도 어이없는 숫자를 빼불러서 막 거기에 반박하기가 되게 어려운 자리예요. 근데 해리스가 그게 그나마 잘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뭐 물론 그거의 전형적인 모습을 2016년도에 힐러리가 보여줬지만
From everything I see, has no respect for this person.
Well, that's because he'd rather have a puppet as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No puppet, no puppet.
And it's pretty clear you won't admit that the Russians have engaged in cyber attacks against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You're the puppet. No, you're the puppet.
뭐 그 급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안전하게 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뭐 이 정도면 안전이었다.
예.
네, 그렇군요.
<laughs>
교수님, 사실 이제 해리스 입장에서는 뭐 모든 정치인이 그렇지만 소위 집토끼도 잡아야 되고 산토끼도 잡아야 되고 지금 움직이지 않고 있는 이제 무당층 중도파 이런 분들을 움직여야 되는데, 근데 어쨌든 해리스는 뭔가 굉장히 우클릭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예.
뭐 증세 문제도 그렇고 fracking 그 문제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너무 우클릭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있는데.
음. 아, 그렇게.
이제 잊어서는 안 되는 게 트럼프도 2016년, 2020년보다는 지금 약간 왼쪽의 발언들을 합니다. 특히 이제 그 임신 중절 문제라든가 이런 거는 예전과 다르게 좀 중간 쪽으로 오는 거죠.
네네. 네. 거리를 두는.
그래서 트럼프가 지금 오른쪽에 있다가 중간으로 조금씩 오고 있으니까 뭐 상대적으로 왼쪽에 있는 해리스가 그냥 거기 있거나 더 왼쪽으로 가는 거는 사실은 표를 잃어버리는 행위가 될 가능성이 높죠.
아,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선거 운동의 연장선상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끝나고 뭐 해리스가 이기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면은 뭐 지금 이야기되고 있는 부분보다는 우리 예상대로 조금 더 왼쪽으로 가서 통치 철학을 발휘를 해서 운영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렇군요.
네.
이 중에서 유일하게 투표권이 있는 우리 선생님. 네. <laughs>
어느 주에 투표권을 갖고 계세요?
저는 캘리포니아를
예,
아,
갖고 있습니다.
큰 영향이 없군요.
캘리포니아군요. 네.
그럼 민주당이네.
경합주에 계셨으면 더 재밌었을 뻔했는데.
<laughs>
<laughs> 혹시 네.
약간 누구 찍으실지 안 여쭤봐도 될 것 같은 느낌이 갑자기 막.
캘리포니아는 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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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제3후보일 수도 있어요. 우린 모르는 거니까.
예.
음.
이번 지난 10일 날 토론 자체는 좀 해리스의 긍정적인 평가를 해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후보가 완벽하지 않으니까 뭔가 약점, 이거 좀 아쉽다 싶은 게 뭐가 있을까요?
네. 지금 미국에서 대대적으로 시위 운동을 벌어지고 있는데 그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네. 아, 그렇죠.
음.
문제에 대한 발언이 되게 미흡했다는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그리고 인권 문제에 대한 발언을 조금 더 강력하게 해야 젊은 층의 지지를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2차 세계대전 때 들었던 뭐 인권 침해나 아니면 전쟁 범죄를 직접 눈으로 보고 느끼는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많은 젊은이들이 이제 이 세대로 끝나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이제 계속 시위를 벌어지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그래서 바이든의 후보였을 때는 이제 이런 시위는 미국적이지 않다.
Violent protest is not protected. Peaceful protest is. It's all wrong. It's un-American.
그렇기 때문에 바이든도 그렇게 적극적으로 젊은 층에게 지지를 받지 못했어요.
이제 팔레스타인 문제 때문에 계속 시위도 있었고 민주당 전당대회 내내 또 옆에서 시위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날 수락 연설을 해리스가 어떻게 할까 저도 유심히 봤는데 일단 이스라엘에 대해서 스스로 디펜스할 수 있는 권리를 먼저 언급하고 그다음에 팔레스타인 문제를 언급하는, 그래서 저는 애매하다고 표현하고 있었는데 미국 매체에서는 아, 그래도 paragraph 길이를 보면은 팔레스타인 쪽에 더 많은 <laughs> 단어를 썼다 뭐 이렇게 해석해 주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이 문제를 어떻게 풀 수 있을까요? 해리스 같은 경우.
아마 미국의 대통령이 이제 민주당 출신 대통령이 된다. 그럼 오바마가 했던 대로 결국은 이란하고 이렇게 원수지간으로는 더 이상 안 되겠고, 그래서 일단 이란과의 관계를 풀어서 중동에서 미국이 더 이전같이 그렇게 많이는 신경이 안 써도 되는 상황으로 만들어 놓는 거, 그게 바로 이스라엘을 압박하는 지렛대가 될 거고, 그래서 이스라엘은 지금 그거를 막기 위해서 정말 사활을 걸고 물밑에서 온갖 작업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나저나 뭐 전국적인 지지율이 어떻게 되든 간에 사실은 경합주 싸움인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 TV 토론도 펜실베니아, 미시간, 위스콘신 이 혹은 선벨트 어떻게 공략할 것인가. 좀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긴 한데 어떻게 보셨어요?
토론회 자체보다는 이제 앞으로 주목을 해야 될 것은 경합주에서 벌어지는 광고전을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우리나라랑 달리 뭐 선거 자금법도 엄청나게 느슨하고 그리고 후보가 상대방 후보를 비방하고 비난하는 광고를 마음대로 만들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네.
근데 이번에 이제 토론회가 그 펜실베니아에서 이제 열렸는데 거기 이제 경합주고요.
네. 네.
그 경합주에서의 결과가 뭐 나머지는 2020년 선거랑 똑같다고 했을 때 이제 해리스가 전체 538명의 선거인단 중에서 270명을 얻어갖고 가장 근소한 차이로 이기려면 미시간, 위스콘신, 펜실베니아에서 이기면 됩니다.
음,
근데 트럼프가 270명을 확보를 해서 270대 268로 가장 근소한 차이로 당선이 되려면 펜실베니아, 조지아에서 이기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세 개 두 개긴 하지만 해리스고 트럼프고 절대 반드시 이겨야 되는 데가 지금 펜실베니아이기 때문에 뭐 우연의 일치라기보다는 그런 걸 다 고려하니까 이번에 ABC에서도 토론회를 펜실베니아에서 열었고 펜실베니아 사시는 분들은 이제 2달 동안 상당히 광고에 시달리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될
딱 두 개. 펜실베니아. 네. 네. 고민을. 광고 시달리는.
어,
것 같습니다.
네, 펜실베니아는 선거인단도 19개로 가장
예.
음.
많기도 하고 또 워낙 접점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주목하고 있는 주입니다. 그래서 트럼프 남은 그 갖고 있는 돈의 80%를 여기 다 쏟는다고 하죠. 펜실베니아와 조지아에 쏟는데 그 돈이 뭐 7,800억 막 이렇습니다. <laughs> 어마어마해요. 네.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니까 뭐 광고나 이런 것들이 한국에서도 있잖아요.
네.
근데 한국에서는 이제 유세차에서 사람들이 막 춤을 추면서 케이팝 노래를 뭐 가사를 막 그렇게 개조해서 하는
아,
네.
네.
건데, 실제로는 그 효과가 많이 없어 보이긴 한데, 특히나 이제 지금 21세기에 대한민국에서는 미국은 어떨까요?
네.
한국에서도 제가 유튜브 아직 미국으로 되어 있거든요, 지역이.
네.
그래서 많이 오기는 해요. 트럼프와 관련된 뭐 광고나 그런 거는 뭐 웅장함, 나는 대단하다, 나는 너의 대통령이다 이런 말을 하면서 광고를 해요.
약간 슈퍼맨 이미지 뭐 이런 건가요?
네, 네. 슈퍼히어로의 이미지를 살려서 뭐 나는 아메리카를 살리겠다 이런 후보 라인 항상 있잖아요.
네네.
In the history of our country, and we're going to make America great again.
하지만 반대로는 해리스가 약간 가족의 이미지를 많이 대시하는 것 같아요.
The freedom not just to get by, but get ahead. The freedom to be safe from gun violence.
뭐 나는 너의 가족의 일부다. 나는 너의 가족을 이해한다. 이렇게 해서 뭐 가족의 상황을 개선하겠다. 이런 식으로 많이 후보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광고들이 오면은 끝까지 모르거든요. 왜냐면 다 뭐 치약 광고인가 뭐 부동산 광고인가 이렇게 하다가 맨 마지막에는 트럼프가 후원한 광고입니다.
아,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네, 이렇게 옵니다.
그렇구나. 지난 10일 토론 끝나자마자 해리스 캠프에서는 두 번째 더 가자라고 했고 트럼프 후보는 생각해 볼게 이 정도 얘기했어요.
하자고.
앞으로 뭐 디베이트도 있을지 없을지는 지금 모르겠지만 약간 어떤 어드바이저가 된다면 해리스 혹은 트럼프 후보에게 어떤 조언을 좀 해주고 싶은지.
해리스한테는 조심스러운 조언을 하자면 트럼프가 자기가 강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경제와 이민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경제 이민.
그래서 뭐 경제는 그렇다 치고 이민 문제에서는 해리스가 할 수 있는 게 사실은 좀 많다고 개인적으로 보는데 우리가 다 이민자고 이민자로부터 지어진 나라다. 그런 걸 강조하면서 이 불법 이민에 대한 트럼프가 날리는 그런 페이크 뉴스를 계속 이렇게 깨면 그러니까 좋겠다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저의 입장에서 매우 조심스럽지만 트럼프의 입장에서는 그래도 어떤 사람들을 위한 발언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지만 그래도 조금 더 전반적으로 지지를 받으려면은 막 말을 하지 않는 게 네, 아니면은 뭐 문제가 되는 발언, 뭐 인종차별주의가 같은 발언을 조금 더 줄이는 게 낫지 않을까.
막말.
그러니까 트럼프는 새로운 거를 보여주지 못했고 아마 보여줄 것도 없지 않을까 싶은데 해리스는 사실상 본무대에 처음 등장한 건데 조금만 더 무언가 조금 더 한마디로 감동이 조금만 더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네.
조금만 더 호소력, 흡인력 이런 게 약간 있어야 되지 않을까.
네. 호소력, 흡인력.
뭐 한 번 정도는 이제 town hall meeting 형식이라고 해서 예, 그러니까 후보들이 나오고 그리고 방청객들한테 직접 이제 질문을 받아가지고 거기에 이제 대답을 하는 그런 형식이 있거든요. 진행을 한다라고 그러면은 뭐 유권자 혹은 이제 관찰자 입장에서는 조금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뭐 그거 관련해서 이제 10월 1일로 예정되어 있는 부통령 후보 토론회 뭐 요것도 이제 한번 좀 관전거리라고 이제 볼 수 있겠죠. 중요하진 않지만.
네.
예.
부통령 후보 토론도 은근히 좀 기대가 되더라고요, 저는. 그렇죠.
그동안에는 기대가 하나도 안 됐었는데 이번에는 좀 생각보다 재밌을 수도 있을 것
네.
재밌을 수도 있어요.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예.
누가 이길까요?
<laughs>
<laughs> 밴스와 월즈 누가 이길까요?
둘 다 말을 잘해서. 예.
알겠습니다. 미국 언론들은 토론을 앞두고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 있는 90분간의 혈투를 예고한 바 있었죠. 지금까지 마음먹지 못했던 유권자들에게 과연 어떤 영향을 미쳤을지 궁금합니다.